아이고, 제가 여기 구더기 기어다니는데 지금 산채로 썩어 들어가고 있다. 얘 봐라, 얘 꼬리도 짧네. 얘는 100% 어디 키우던 애.
얘는
지금 애기도 어떻게 된 거예요?
안구도 지금 파열이 있어가지고 대퇴골 골절도 있고 상처에 구더기가 생길 정도로 시간이 지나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한적한 외곽 지역인데 낯선 차가 와서 잠깐 있다 가더니 얘가 거기 있었대요. 그 정도까지만 이제 신고된 내용. 그 얘기만 놓고 보면은 이미 다쳐서 오래된 애를 거기다 버리고 갔을 수도 있다 추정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상태가 안 좋네. 아니야. 쉬고 있었어. 그래도 의식은 있네. 이리 오세요. 아이고. 자, 요거 좀, 아이고, 이거 뭐야. 제가 여기 구더기 기어다니는데? 세상에, 구더기가 어디서 나오네, 이거. 선생님, 잠깐 보여줄까? 아, 데칼 좀 가지고 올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뼈가 지금, 이건 너무 심한데. 아이고, 미쳤다. 자, 여기 봉지 좀 갖다 줄래요? 요거 좀 버려야겠다. 세상에. 지금 산채로 썩어 들어가고 있다. 얘 봐라, 얘 꼬리도 짧네. 얘는 100% 어디 키우던 애. 여기가 왜 이렇게 구더기가 많은지 봐야겠는데. 이쪽 다리도 안 멀쩡할 수도 있겠다. 괜찮아? 물로만 한번 헹구자. 달리고 있고, 저쪽에서.
이거 어떻게 돼요?
<laughs> 보시는 대로죠. 뭐 지금 뒷다리나 이런 거는 이전에 아마 크게 상처를 입고 나서 그게 이제 계속 썩어 들어가면서 구더기랑 이런 것들 이제 증식하고 이렇게 하는 거고, 저쪽 다리는 빨리 조치를 좀 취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오른쪽 눈도 지금 이제 뭐 가망은 이렇게 없는 상태고, 빈혈이나 이런 거 엄청 심할 거예요. 저쪽 피도 많이 흘렸을 거고, 완전 이제 일종의 지금 쇼크 상태인 거라서 빨리 상태는 얼른 좋아지게 만들어야
아직도 많은데요?
이 안쪽에 엄청 많을 거라서. 아유, 아유, 맞네.
진짜 많다.
이리 와.
아까 씻어내면서 한 100마리는 씻어낸 것 같은데 아직도 이만큼 없네. 알았어, 알았어. 다 했다 이제. 알겠어, 알겠어. 여기까지만 할까? 여기까지만 할까? 야, 피 안 나온다. CBC만 간단하게 보고 바로 피 좀 수액 좀 줘야겠다. 라인 잡았으니까 그래도 뭘 해줄 순 없겠네. 지금 사상충도 있는 거 아니야? 썩은 다리를 빨리 떼야 되는데 환자 상태는 지금 너무 안 좋아요. 마취하면 지금 죽습니다. 진통처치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환자 상태가 좀 좋아질 때까지 지금 기다려야 돼요. 최대한 빨리 수술을 하면 할 수 있는 컨디션이 되면 좋을 텐데 일단 내일 정도 괜찮으면 수술이나 이런 걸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지금 보시기에 그럼 저 친구는 왜 저렇게 된 것 같으세요?
처음에 분명히 어딘가 다쳤을 거고 다친 상처를 제대로 치료받거나 관리 못 받으니까 거기가 파리가 와서 알 낳고 먹어 들어가는 거죠. 근데 크기나 이제 품종이나 이런 걸 보면 아시다시피 저 친구는 분명히 인간이랑 같이 살았던 개거든요. 절대 저 1.8kg짜리가 야생에 못 치는, 쥐도 못 잡아요, 혼자서는. 그래서 아마 뭐 번식장이나 이런 데서 키우다가 다쳤든 뭐든 뭐 그냥 신경 안 쓰고 이렇게 지내다가 뭐 심장사상충에 걸리든 말든 새끼만 낳으면 되니까 그러다가 이제 고장이 나니까 용도 폐기를 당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지금이 발견 당시 어떤 상태였었어요?
어린 학생 2명이 발견을 했는데요.
네네.
발견 장소는 좀 아주 시골이거든요.
네네네.
시골에 차 소리가 나고 나서 나가봤더니 강아지 한 마리가 아스팔트 도로 위에 이렇게 누워 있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좀 썩는 냄새가 많이 나고 얘가 아파하니까 시에다가 신고를 해서 아산시 포획팀에서 가서 구조를 한 상황이고요.
음.
그 차 소리가 강아지를 놓고 간 건지 아니면은 그냥 오가는 차인데 강아지를 발견해서 그 브레이크를 밟느라고 이렇게 소리가 났던 건지는 확실하지 않고, 추측하기로는 거기가 민가가 좀 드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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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굉장히 약하고 거의 죽기 직전의 <laughs> 상태였는데 얘가 거기를 어떻게 걸어서 스스로 갔을까 하는 의문이 좀 있죠.
지금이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
뭐 일단 우리 엑스레이 찍어서 보면은 다리 뼈는 있는데 원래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이런 살이 있어야 돼요. 살이나 근육, 피부 이런 게 없고 이게 이제 다 썩어서 구더기한테 지금 뜯어 먹히고 있는 거고, 여기 보면 이제 엑스레이 구더기들 이만큼 이렇게 있는 게 보이는 거고, 오른쪽 다리가 이제 썩어 들어가고 있는데 오른쪽 눈도 지금 완전 터져 있어요. 지금이는 눈을 적출하고 이제 지금 썩어가고 있는 다리 자체도 절단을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이가 길에서 살던 길거리 떠돌이 견인가요? 라고 하면은 절대 아니에요. 애초에 저런 지금이 정도 되는 사이즈 한 1.5kg 밖에 안 나가는 teacup 사이즈의 개들은 자연적으로 밖에 살 수가 없어요. 걔네들 쥐도 못 싸워서 못 이겨요. 그런 부분에 더해서 지금이는 요 앞머리 요 묶었던 이제 흔적이 있어요. 그거는 사람이 한 것일 거고, 지금이 엑스레이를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하얀 거 보이시죠? 요거.
네네.
이거 내장집이. 요거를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삑하고
하고 빼서 찍으면 되잖아.
하고 빼서 찍으면 되지.
아, 뜬다. 대박.
한번 찍어봐. 이 아산보호센터에 이거 한번 보내볼래요?
네, 등록 번호가 있는데 안 떠요? 알겠습니다. 해당 데이터 없다고 떠요.
데이터가 어떻게 없지?
그러니까요. 삭제를 했거나 치부를 했으면 그럴 텐데.
칩이 있는데? 죽었다고 했나?
사망신고했을 수도 있죠.
아, 이 문제가 어디까지 썩어 있는지가 문제고, 이게 마취가 괜찮으면은 우리 눈까지도 같이 수술을 오늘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어디까지 썩어 있는지 가늠이 잘 안 된 상태로 이거 잡아줄래요? 진짜 엉망이다. 이루 뭐 말로 할 수가 없다. 눈 주변도 지금 염증 생긴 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염증이 덜 걸어줘야겠다. 걱정되는 부분이 많긴 한데 수혈하고 이제 좀 빈혈 수치도 좀 올라오고 상태는 어제보다는 조금 그래도 많이 나아져서 수술까지 그래도 잘 버텨줘서 다행이에요.
지금이 같은 경우는 처음에 어떻게 신고를 받게 된 거예요?
유기 강아지가 있다 이런 신고였는데 완전히 이제 도로 한가운데 이제 부상당해서 이제 움직이질 못하는 상태니까 그렇게 이제 신고가 돼서 나가본 거고, 부상당한 지가 상당히 오래된 걸로 보이니까 그러면은 다쳐갖고 이 근처에서 계속 뭐 어딘가 숨어 있다가 이렇게 나왔다, 이거는 또 개연성이 안 맞고, 그래서 아, 누가 유기하고 갔을 가능성이 좀 제일 큰 상황이고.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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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그 엑스레이를 보니까 등 뒤에 칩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네.
여기서 찍은 거예요. 여기서 넣은 거.
네네.
아산은 입소하면 이제 아이 신체 검사할 때 리딩하고 칩이 없잖아요. 그러면 바로 칩을 넣어요.
예.
공칩 넣어놓고 이제 나 주인이요 하고 찾으러 왔을 때는 이제 그때 이제 인적사항 기재하게끔 하는데
음, 음, 아, 공칩인 거예요.
네, 네.
아, 그래서 병원에서 확인을 해봤는데
조회가 안 되구나.
네, 네.
조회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발견된 데가 여기 아닌가요?
예, 요 자리입니다. 여기에 이제 길 한가운데 있으니까.
주차를 그분들이 여기다 하셔서 이 주차된 차에 블랙박스가 찍혀 있었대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발견됐으니까 바로 찍혀 있었다고 하니까.
음, 음,
근데 한 번도 눈에 안 띄다가 갑자기 다친 애를 여기서 발견했다.
네.
이게 이상한 거예요. 여기 동네에 집이 이렇게 많은데 <laughs> 개도 있고 개가 나타났으면 저 개도 짖었을 텐데 이 동네에서 발견이 여태까지 안 되고 그렇게 있을 수 있을까?
맞죠. 상당히 고통스러웠을 텐데 이제 그거를 티 안 나게 마을 어딘가 숨어 있었다는 것도 좀 의문이고.
그쵸. 예. 음,
야생동물이거나 돌아다니던 들개들은 다치면 숨어 있는데 얘는 사람이랑 계속 살았던 애니까
예, 예. 네, 네.
음,
다쳤을 때 숨어 있지 않고 이제 사람 가까이로 가거나 도움을 요청했을 수 있는데.
음, 음,
그래서 지형을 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뭐 동서남북 해가지고 요 방향으로는 다 산길이라 이렇게 외부 진입로는 없거든요. 사실 그래서 산을 건너왔다든가 2차선 도로 바깥에서 이렇게 왔다든가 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이제 그래서 누군가 버리고 왔겠구나라고 이제 합리적인 추측을 하고, 실제 유기했다면 자기 집 근처에 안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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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음,
역이나 문화재나 이렇게 버리는 이유가 자기는 버리면서도 죄책감 때문에 누가 빨리 신고해줘서 어디로 갔으면 하거든요.
음. 아,
사장님, 최근에 요 근처에서 요만한 조그만한 강아지 보신 적 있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네. 최근에 요렇게 생긴 강아지 보신 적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못 봤어요.
근처에서.
네.
사람들이 꽤 찾아오는 곳이네요.
그러니까 문화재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하니까, 그쵸?
처박혔는데.
이제 마을 방범 CCTV라고 해서 이런 게 있는 동네들이 좀 있는데 이제 그런 거는 좀 안타깝게 없고.
네네.
여기도 CCTV는 없나요?
있는데 안쪽을 비치고 있어요. 저기 CCTV가 이쪽 방향.
아, 그래요?
이제 각도가 이제 차량 번호까지 확인은 불가능하지만 이제 오고 가고 정도는 이제 같이 비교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CCTV가 위쪽에 하나, 아래쪽에 하나 있어서 차량 블랙박스 하나, 이렇게 세 가지 대조를 해봐야 얘가 어디서 나온 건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도 한번 보죠. 저기는 확인해 주실 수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지금 애기 상태 어때요?
구더기가 들끓는 상태로 거의 수술을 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감염이나 이런 것들을 좀 취약할 수밖에 없었는데 수술하고 지금 계속해서 기력도 좀 떨어지고 있고 뭐 체온이나 혈당 같은 것들도 조절이 잘 안 되고 있는 게 아마 이제 전신염증이나 패혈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패혈증으로까지 진행이 되면 사실은 예후가 사망률이 엄청 올라가서 저희가 지금도 좀 적극적으로 항생제를 좀 주고 있기는 한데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이에 대해서 얘기할 게 상당히 많긴 한데 뭐 큰 거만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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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거 있죠. 여기 보이는 게 전부 다 이제 심장 안에 사는 그 기생충입니다. 심장 사상충이 지금 폐동맥에 굉장히 이제 많이 살고 있어요. 담낭이나 이런 이제 쪽에 담석도 있거든요. 쓸개 안쪽에 이제 돌도 쌓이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뭐 다리 이런 것도 중요한데 결국에 살 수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해요. 지금 온몸에 그 감염이나 이런 전신 상태가 워낙 안 좋고 쇼크 상태로 내원을 했기 때문에 죽기 전에 병원에 지금 도착했고, 지금 처치들이나 이런 수술 같은 일련의 과정들을 과연 잘 겪어낼 수 있을지는 좀 미지수긴 하네요. 지금이 쭉 오고, 자, 오늘도 씻자.
지금이는 수술하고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삼출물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 게, 지금이 같은 경우는 아주 심각한 세균 감염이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이렇게 농이 나오는 거를 씻어주고 붕대 갈아주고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아이고 시원. 처음엔 이게 너무 안 나와서 우리 항생제 감수성 테스트라고 해서 어떤 항생제가 좀 효과가 있나 이런 것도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지금이는 결과가 조금 심각하게 나왔어요. 우리 인간이 가진 항생제들 수십 가지 중에서 몇 개 쓸 수 있는 게 안 남았을 정도로 대부분의 항생제에 저항성을 가지고 있는 슈퍼박테리아에 감염이 되어 있습니다. 항생제 내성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건 항생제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그런 환경이 있었다는 거고, 보통 병원 진료받는 일반 보호자들 애기들은 이렇게까지 가는 경우가 잘 없어요. 아마도 지금이는 번식장 출신일 거예요. 제 생각에는 번식장에서 자라다가 자기들 평소에 쓰던 소돼지 항생제 썼는데 다리가 안 낫고 썩어 들어가네? 아, 그러면은 이제 버릴 때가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버림받은 게 아닐까, 이런 식으로 사실 강력하게 의심이 되긴 하네요. 그래서 그 중에 그래도 반응성 있는 항생제가 몇 개 정도 남았는데 그 항생제들까지 사용하고 나서는 사실은 감염을 스스로 이겨내지 못한다고 하면 방법이 좀 굉장히 적어지죠. 그래도 지금 이게 엄청 많이 나아진 거예요. 세균이 그래도 조금씩 잡혀가는 그런 양상이고. 됐다. 오늘도 다 했다. 맨날 하는 거라서 좀 익숙해져가지고 이제 끝날 때쯤 되면은 이렇게 애교 부려요.
아, 예뻐. 발 저렇게 오므린 거 봐요.
완전 달라.
음.
그 많은 걸 겪어서도 사람 좋다고. 이럴 때 보면은 잠깐은 싫어도 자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런 거 아는가 싶기도 하고. 엄청 착한 친구야. 정말 정말 순한 강아지. 그 모든 걸 다 겪어서도 사람 이렇게 좋아해 주니까 예뻐해 줄 수 있는 사람 만나면 다 보상받을 수 있을 거야. 자, 그렇지. 오늘도 들어가서 잠깐 잘 지내자. 내일 또 만나.
오줌 쌌어? 오줌 쌌어?
다리 컨디션 엄청 좋아졌네요.
네, 그때보다 확실히 좋아져서
네. 밥도 엄청 잘 먹는 것 같아요.
네, 밥 더 달라고 또 <laughs> 해가지고 네.
아, 그래요? 아.
다 먹었는데? 끝! 끝, 끝, 끝. 없지? <laughs> 다 먹었다.
자, 이제 집에 갈 거예요. 퇴원할 때쯤에는 늘 처음 왔을 때 좀 생각이 나거든요. 처음에 왔을 때 사실은 뭐 살아서 병원을 나설 수 있을까를 장담할 수가 없는 환자였으니까 왔을 때도 쇼크 상태였고 몸이 썩어 들어가고 있었는데 이게 뼈가 지금 이거 너무 심한데 세상에. 그래. 결국에는 집에 이렇게 갑니다. 이 뒤쪽에 피부가 잘 안 붙을 것 같다 엄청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여기 제일 심했던 데니까 구더기 막 엄청 파고 들어가서 살이 막 녹아 들어가던 데라서 이쪽에는 다른 데보다는 걱정이긴 한데 생각보다 괜찮게 잘 남을 것 같긴 해요. 지금 같은 경우는 퇴원을 하긴 하지만 계속 이제 병원에 왔다 갔다 하긴 해야 될 거예요. 다리랑 지금 응급 상황이 끝났다고 해서 모든 치료가 다 끝난 게 아니고 아직도 지금 심장 안에는 심장사상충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살고 있고 아무래도 치료 과정이 좀 필요할 거라서 시간이 좀 필요하겠지만 왔을 때에 비해서 아주 뭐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으니까요. 태어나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을 텐데 우리 심장사상충 예방약. 처음에 왔을 때 우리가 이제 목에 발라주는 걸로는 했었는데 오늘은 먹이는 걸로 조금 먹여볼 거예요. 떨어뜨렸다 선생님. 아이고 실수로. 그렇지. 아, 먹으면 안 돼요. 아이고. <laughs> 이렇게 애들 잘 먹거든요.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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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로. 아이고 지금 와. <laughs> 자? 그래. 아이고 아이고 완전 먹보네 우리 친구. 저기 들어오세요. 네. <laughs> 지금 임시보호 하신 거죠?
네.
사람 많이 좋아하는 그런 이제 사랑스러운 성격이라서 새로운 임시보호 집에 가서도 큰 특이사항 없이 잘 지낼 거예요. 감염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뭐 소나 돼지한테 사용하는 그런 항생제들 사용하는 번식장이나 이런 데서는 조금만 뭐 상태 안 좋아 보이면 약 쓰고 그냥 항생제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다 내성이 생겨요. 지금이 같은 경우도 빨리 퇴원할 수도 있는데 퇴원이 좀 늦어진 것 자체도 이런 항생제 내성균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있었던 거고, 두 번째로 우리 심장사상충, 앞으로 한 세네 달 정도는 우리 심장사상충 성충 치료에 좀 전념하는 이런 기간이 될 거고, 지금이 나이가 만약에 8살이라고 하면은 정말로 이 많은 질환들을 가지고 그 상태에서도 다른 인간에게 구조될 때까지 자기가 버티고 살아있었던 것만 해도 정말 기적적인 일이에요. 이런 이제 수술적이나 뭐 나중에 치료적인 걱정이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다 이제 걱정을 도맡고 있을 테니까 우리 임시 보호하는 동안은 사람의 품이 이렇게 따뜻하고 너무 좋은 거다 이런 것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벌써 <laughs> 벌써 한 1년을 만난 사람 같기처럼 이렇게 잘 있네요.
근데 이게 엄청난 결정이실 텐데 어떻게 임시보호를 하겠다고 결정을 하셨어요?
음. 근데 사실 고민 안 했어요. 네, 고민 안 했고, 그냥 사는 내내 옛날 생각을 안 했으면 하는 생각?
네네. 음, 음,
하더라도 좋은 생각만 남았으면 하는 생각?
음.
그거밖엔 바라는 게 없어요.
지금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유적지 CCTV 한 대가 이제 그 오르막길 내리막길 그쪽을 좀 비추는 게 있어서 그 당일 해당 시간 그 영상은 좀 채증했는데 이게 차량 번호까지가 식별이 안 돼가지고 더 이상 이제 채증이 어렵겠다, 좀 종결해야겠다, 이렇게 좀 저희 쪽으로는 이제 판단을 한 건데.
네. 음, 음.
I never thought it could be so true. But when we're standing side by side, well, there's no darkness left to hide. And oh, I know that I've fallen, falling so fast for you.
Into your
원장님 입장에서는 저런 애들 좀 없었으면 싶은데 계속 또 나타나는 게 현실인 거죠.
우리가 뭐 모든 세상을 이렇게 다 바꾸겠다 이런 것들이 힘들겠지만 우리가 하는 행동들이나 이런 뜻을 모아서 조금씩 조금씩 그나마 덜 생기도록 변화를 조금 시켜나갈 수 있는 거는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일이 덜 발생하도록 모두가 이제 많은 이제 생각을 좀 하고 전환을 했으면 좋겠네요. 네.
And ooh, I know that I'm falling, falling so fast for you, right into your arms.